두리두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
하나요? 주피디.
공피디.
자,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신곡 듣고 가사맞히기 트와이스 Feel Special.
누구 누구 누구
오늘 두리 피디가 총 열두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규칙은 한 사람씩 번갈아 가면서 맞출 기회를 가집니다. 제일 많이 맞추신 분들에게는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에서 팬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 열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제가 먹으면 안 돼요?
본인이 쓰셔도 돼요. 한 개 정도는 돼요.
아,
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안 내면 먼저 하기
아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나이다!
가위바위보.
나이다! 나이스!
공피디 일 등 하나 이 등.
도전!
첫 번째 문제.
왜 기억가 나오냐? 이게 한 번밖에 못 들어?
한 번밖에 못 들어요. 정답!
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이거 아닙니까?
정답!
나이다!
정답!
나이다!
오케이!
나이다!
공피디 일 점!
자, 다음 문제 주세요. 도전!
소주 한 잔만.
아, 저 이거 포기하겠습니다. 이거 모르겠어요.
오케이, 다음!
들려드릴게요.
몰라, 나 여기까지밖에 못 들었어. 소중한 네가 그거밖에 못 들었어.
땡!
오케이! 소중한 내가 해주는 그 한마디에.
네.
땡! 나이스!
도전!
아니, 우리가 트와이스의 역사와 함께 했는데요. 트와이스가 발음이 다시 너프 먹은 것 같아요.
소중하지만 그 트름 그 한마디에.
소중한지입니다.
힌트 일, 소중한지.
자, 다시 들려드릴게요.
도전! 정답! 소중한 지나 해주는 올리 그 한마디에.
땡!
소중하진 않아.
땡!
소중한지만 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.
땡!
아. 야, 나 알았어!
깜짝이야.
이거 영어 들어가지?
안 들어가! 빗속말 한번 해볼게요. 맞나요?
맞아요.
와! 뭐야! 난 가만히 있을 거야.
소중한지만 말해주는 거 너의 그 한마디에.
아니, 노래를 배워가지고.
땡!
도전! 소중한지.
땡!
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.
정답!
아, 내가 다 맞춰가는데.
도전!
초라한 nobody 에서 다시 somebody. 초라한
뭐?
어?
뭐라는 거야? 짠 파래 아마 됐어 파래.
한 번 더 안 들려주나요?
아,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니까.
통과!
고!
개말이.
아! 까먹었잖아! 전화해 nobody 에서 됐어 빠기.
빠기?
네, 나가주시고요.
도전!
Nobody
그냥 누가 한 명 맞춰라 빨리.
그니까 이거 나 포기할란다 그냥.
저희 통과할까요 이거?
나 이거 못할 것 같아.
솔직히 맞출 수 있어요 이거? 통과할까요 그냥?
전화는 nobody 어디서 빠기. <laughs> 통과.
아, 정답 뭐예요?
초라한 nobody에서 다시 somebody.
아
초라한 nobody 에서 다시 somebody.
오케이, 다음 문제 도전.
You make me feel special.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You make me feel special.
아 이거 반칙이야.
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
어?
어? 어?
이거는 쉬운데?
어?
에, 아, 세상에 그냥 이렇게 할게 안 부르네요 이거.
어, 도전! You make me feel so special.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.
땡! 야, 난 저거 번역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 내가 왜 이걸 못 들었냐?
자! You make me feel special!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정답!
정답!
You make me feel special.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
잠시만, 희준 누나 패스한 거야?
안 했다. 아직 차례가 안 왔다.
아, 차례도 안 온 거야?
뭘 이렇게 와?
<laughs> 다음 문제 도전!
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That's what you do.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That's what you do.
네가 있어 반드시 실사.
자, 대충 들린 대로 해볼게요. 내가 있어 눈부시었어. That's what you do.
땡!
아, 비슷했나요?
네, 비슷했어요.
오케이.
도전!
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That's what you do.
네가 있어 눈부신 삶. That's what you do.
오, 야, 그렇지.
눈부신 삶. That's what you do.
땡!
도전!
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That's what you do.
정답! 네가 있어 눈부실 수 있어. That's what you do.
땡!
모르겠어요.
오케이, 패스. 아, 모르겠다. 아, 진짜.
네가 있어 난 또 신상.
나 네가 있어 난 또 식사.
땡!
That's what you do.
네가 있어 난 또 취했어.
네가 있어 난 다 부셨어.
아,
땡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너무 어려워 그냥.
아 근데 이거 솔직히 패스하죠.
어, 그냥 패스합시다. 이거 못 맞춰요 이거.
너무 어려워요 이거.
정답 공개해주죠 그냥.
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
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That's what you do.
뭐?
아 다시 웃어.
오케이, 오케이, 다음 문제 길이.
아 도전!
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
난 뚠뚠이 존재였다가
정답!
정답!
난 순순히 당하지 않아도.
땡!
더 끈끈한 관계였더라도 였다가도
뭐야 뭐야 뭐야.
땡!
맞는 것 같아.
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다가도.
땡!
어, 왜, 왜, 야.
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다 나도. 뭔 소리야?
땡!
말이 안 되잖아.
뭔 소리야? 너 한글 못하.
저 안 듣고 갑니다. 저 안 듣고 갈게요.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.
정답!
야! 도전!
자꾸 숨고만 싶어서 자꾸 숨고만 싶어서
자꾸 사과 먹고 싶어서 자꾸 싹 안고 싶어서.
땡!
아, 알았어요?
아! 자꾸 술 먹고 싶어.
땡!
자꾸 숨고만 싶어서
자꾸 숨어있고 싶어서.
땡!
자꾸 숨고만 싶어서
자꾸 숨고만 싶어서.
어?
정답! 자, 이번 거는 특별히 삼 점짜리 문제.
오!
도전!
모든 게 의미를 잃은 듯이 내가 의미를 잃은 듯이 가만히 모든 게 의미를 잃은 듯이 내가 의미를 잃은 듯이 가만히
모든 게 의미를 잃은 대신 내가 의미를 잃은 대신.
땡!
어.
아깝지? 솔직히 아깝지?
처음에 아까워요.
괜찮지?
오케이, 오케이. 모든 게 의미를 잃은 듯이 내가 의미를 잃은 듯이 가만히.
정답!
정답! 자, 다음 문제 가시죠.
그때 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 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
네가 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.
땡!
아, 거의 다 맞았는데?
처음에 두 글자가 빠졌어요.
어?
오.
도전!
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
그때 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.
정답!
드디어 일 점.
자, 이제 세 문제 남았는데 게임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삼 점짜리 문제 드립니다.
아, 뭐야, 뭐야. 그런 게 어딨어요.
주피디 도전.
사라져도 모를 사랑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랑 같다가도
뭐?
사랑은 몰라이 사랑 같다가도.
사라따따따 사다가가다로.
선문장에 한 번 더 듣게 해드릴게요.
사라져도 모를 사랑 같다가도
사랑의 도를 해 갔다가도.
도전!
사라져도 모를 사랑 같다가도
너무 쉬운데?
뭐? 뻥치지 마요.
사랑이 좀 모를 사랑 같을지라도.
땡!
사랑해줘 몰래 사랑 갖다 놔줘.
<laughs> 사랑 가사는
사랑해도 몰래 사랑 같다가도.
땡!
와, 너무 어렵다.
사라져도 모를 사랑
아! 아! 내가 처음에 들은 게 맞았어. 사람이 도구를 봤더라.
뭐야, 또 뭐 갖다 줄까?
사랑 안 들어간.
망치?
사라져도 모를 사랑 갔다가도.
정답!
오케이, 다음 문제.
Uh, you make everything alright. 구름이 짝 낀. You make everything alright. 구름이 짝 낀.
You make everything alright. 구름이 쫙 낀.
정답!
마지막 문제 십 점 걸고 가죠.
오케이, 마지막 문제 십 점 도전!
햇살 한 줌 없는 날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. 햇살 한 줌 없는 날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.
그래, 나 패스할게. 이거 양보할게.
색 한 줌 없는 날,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.
땡!
어, 맞는 것 같은데? 색 한 줌 없는 날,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.
땡!
어, 뭐야?
도전!
햇살 한 줌.
아! 햇살 한 줌 없는 날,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.
정답!
아.
주피디 배스킨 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 열 개 획득 성공!
우리 김희주 씨가 인스타그램 가면은 아이스크림 뿌릴 거니까 인스타그램 아이디 한번 알려주시죠.
Hi, I'm 희주.
Hi, I'm 희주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꼭 얻어먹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두리두리!